이 시간 증거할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의 고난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 그리스도의 고난, 참 무거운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섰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고난주간을 준비하면서 또 고난주간의 시작이 됐으니까 이 고난주간에 대해서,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고난주간인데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기념하는 고난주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좀 더 예수님을 좀 깊이 생각하고 또 묵상하고 또한 우리의 신앙도 되돌아보면서 예수님의 가신 그 고난의 길을 우리도 동참할 수 있도록, 참여할 수 있도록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겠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기록한 선지자는 이사야 선지자예요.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는 대략 주전 700년 전 활동한 선지자인데요. 하나님께서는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하라고 이렇게 또한 사용하셨고, 이 이사야 선지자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을 했는데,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실 것과 또한 죽임을 당하실 것과 어떠한 모습으로 이 땅에서 죽으실 것을 세세하게 다 예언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예언의 말씀이 700년이 지나고 나서 AD 33년경 정말로 역사적 사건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것은 정말로 놀라운 사건이 아닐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성경에 예언된 그 말씀대로 이 땅에 오셨고 또한 멸시를 받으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셨는데, 이 예수님이 당하신 이 고난, 이 고난은 바로 우리를 위한 고난이었다는 것을 성경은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참으로 하늘의 보좌, 그 하늘의 영광 그곳에서 있었지만 그 하늘의 보좌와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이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오직 하나, 우리 택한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어리석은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고, 또한 오셔서 예수님은 멸시를 당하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좀 더 깊이 생각하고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고난 그 첫째는 그리스도께서 멸시를 받으심 1절로 3절입니다. 먼저 1절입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자, 우리가 전한 것, 자, 우리가 전한 것은 복음입니다. 복음. 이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이에요. 예수님께서 동정녀를 통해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의 대속을 이루시고 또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사 우리의 믿는 자들의 산소망이 되시는 그 복음, 기쁨의 소식을 수많은 선지자들이 와서 전합니다. 많은 선지자들이 와서 전하지만 그 복음을 전하지만 믿지를 않는 거예요. 사람들이 받아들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하나님께서 한탄하는 거예요. 안타까운 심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 능력의 팔을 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세우시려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나님께서 품으려고 했지만 이 무지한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를 않는 거예요. 외면하는 겁니다. 멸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시는 겁니다. 예수님을 보내서 암탉이 날개 아래 병아리를 품듯이 우리를 품으려고 했지만 사람들이 듣지를 않아요. 믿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2절에 보니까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랬어요. 자, 먼저 이 말씀은 자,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다 그랬잖아요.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가식이나 꾸밈 없이 순수한 그 모습 그대로 나타나셨다는 겁니다. 정말로 예수님은 만왕의 왕, 만유의 주, 정말 전능하신 예수님께서 보통 사람의 모습으로 보통 사람이 입는 옷을 입으시고 보통 사람이 먹는 그 음식을 잡수시면서 이 땅에 오셨던 거예요. 또한 이 땅에 오셔서 다투지 아니하시고 조용하게 그 하나님께서 맡기신 생명 역사 운동을 해 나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 깨달아야 할 것은 사람의 영을 살리는 것은 조용하면서도 모양과 풍채가 없어요. 생명이 살아나고 자라나는 것은 모양이 크지 아니하고 풍채가 없어도 조용하게 역사하는 법입니다. 자, 이제 봄이 오면은 우리가 밭을 갈고 돌을 제하고 거기에서 씨앗을 뿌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봄에 되면 우리가 다 논밭에 씨앗을 뿌리기 위해서 다 준비를 하는데 그 씨앗을 보면은 그 씨앗의 모양은 볼품이 없어요. 마른 것, 아주 마른 씨앗들이 있어서 그것이 과연 이것이 땅에 심으면 여기서 싹이 날까 의심할 정도로 그런 여리여리한 싹들이지만 그런 씨앗들이지만 그것이 정말 그 모양 그대로 땅에 심겨지는 순간 거기에서 싹이 나고 잎이 돋고 줄기가 자라서 열매가 맺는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 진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 순수한 말씀 그대로 전할 때 거기에 생명이 있고 위로가 있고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뭐 좀 안 된다고 뭐 좀 해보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자꾸 이렇게 또한 화려하게 꾸미고 웅장하게 무엇을 만들어서 보여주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이렇게 시끌시끌해서 역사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수하게 전할 때 거기에 능력이 있고 위로가 있고 하나님 역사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실 때도 무슨 거창하게 거기서 무엇을 제사를 지내고 무엇을 어떤 큰 모양을 통해서 사람들 다 불러놓고 내가 무엇을 할 건 너희들 다 지켜봐라 한 것이 아니라 그냥 단지 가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예수님 한 말씀에 나사로가 살아나오는 거예요. 오늘 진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을 거기에 더 더하고 뺄 것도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순수한 그 말씀대로 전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참 복음이라는 것은 꾸밈이 없어야 돼요. 꾸미면 거기서부터 외식이고 형식입니다. 그러니까 곡식 종자의 모양이 볼품없다 해서 그것을 자꾸 쪼개고 조각해서 다듬어서 아름답게 만들어서 벽시를 모판에 심으면 그 벽시에서 벼가 순이 날까요, 안 날까요? 안 나요. 벽시는 마른 것 같아도요, 벽시 그대로 심었을 때 거기에서 싹이 나오고 줄기가 자라고 나중에 거기에서 풍성한 소담하고 정말 풍성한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리의 말씀은, 참 복음은 정말 복음 그대로 순수하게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순수한 복음 그대로 전하고 우리 받는 우리는 그대로 그것을 믿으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멸시를 받고 고난받는 것도 다 예수님 믿으라고 고난을 받는 건데, 그 고난은 누구를 위한 것이냐? 바로 우리를 위한 것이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멸시를 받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서 연한 순은 뻣뻣하지 않고 부드러운 겁니다. 여기서 연한 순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하고 겸손한 그 성품을 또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도 중요하지만 또한 우리 모습에서 예수님의 그 온유하고 겸손한 모습을 우리가 닮아 나아갈 때에 또 생명 역사를 살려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3절에 보겠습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자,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고 멸시를 받고 고난을 많이 받으셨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앞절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예수님의 생명운동은 화려하지가 않아요. 화려하지도 않고 이렇게 볼품없어 보이니까 사람들이 아, 저기 뭐가 있겠어 하면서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멸시하고 싫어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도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그렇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우리를 살리려고 정말로 우리 때문에, 우리 죄 때문에 멸시를 받고 그 저주받은 십자가를 지고 고난을 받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들은 생각하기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우리는 멸시하고 배척하고 모욕하고 버리는 겁니다. 왜요? 세상 중심, 자기 중심, 물질 중심, 현세에 예수님이 가리워지니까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정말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는다면 우리 앞에 예수님보다 더 귀한 것이 있으면 안 됩니다. 예수님과 나 사이에 그 무엇도 가림막이 되어서는 안 돼요. 세상이 우상이 되었다든가 아니면 무슨 물질이 우상이 되었다든가 아니면 자기 자아가 너무 강해서 예수님이 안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는 그 모든 것부터 다 제해버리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예수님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는 것이 그 마음속에 있으면 안 돼요. 그게 바로 예수님 멸시하는 거고 배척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 외에 다른 것이 있으면 그것이 예수님 멸시하는 것이고 배척하는 것이고 그게 예수님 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그 대속의 은혜를 생각하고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고난 둘째는 그리스도께서 질고를 지시고 슬픔을 당하심 4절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받으신 건 바로 우리의 질고 때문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받은 건 우리의 질고, 이 병고 때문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질고, 병고 때문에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셨는데 그 질고가 무엇인가, 그 질고는 무엇인가 하면 첫째는 우리의 영적인 질고의 영적 질병, 우리의 영적 모든 질병, 그 질고로 지시고 고난을 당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육신의 질고, 육신의 질병을 예수님께서 담당하시고 그것을 지시고 십자가에서 슬픔과 고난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의 질고 이 병은 어디로부터 왔습니까? 우리의 이 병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바로 죄예요. 우리가 범죄했기 때문에 그 죄로 인해서 이 질고가 오는 거예요. 그 죄값으로 인해서 영혼이 병들고 육신이 병드는 겁니다. 자, 성경을 보시면 문둥병자, 중풍병자, 앉은뱅이, 소경, 귀머거리 가지각색의 그러한 병자들이 나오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병자들을 예수님 앞에 나오면 다 치료해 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런 병자들을 치료해 주신 건 그 무엇보다도 그 크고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영적 질병, 그것을 치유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영적인 질병을, 육신적인 질병도 치유하면서 예수님께서 내가 영적인 병도 치료하는 내가 창조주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정말로 치료받아야 될 것은 무엇보다 육적인 질병보다도 영적인 질병이 치료를 받아야 돼요. 이 영적 문둥병, 영적 앉은뱅이, 이런 영적 소경, 영적 귀머거리, 이 영적인 것들을 다 깨뜨려 버리고 먼저 예수님 앞에 바라볼 때에 우리가 치료도 받을 수 있는 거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는 우리 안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다 깨뜨려 버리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못이 어디에 박혔죠? 손에도 박히시고 또 발에도 박히시고. 근데 발에 박히실 때 어떻게 박았을 것 같아요? 그냥 살살 박았을 것 같아요? 그 로마 군병들이 망치로 그냥 쿵쿵 쳐가지고 예수님의 손도 뚫고 발도 뚫은 거예요. 그 십자가의 울림이 오늘 우리 속에서 안 울리면 우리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돼요. 우리는 정말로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십자가의 그 은혜를 바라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은 우리의 모든 영적 질병과 육신의 병을 고치는 그것 때문에 당하는 슬픔이요 고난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로 인해 당하는 우리의 모든 영적 질병, 영혼의 병들, 그리고 육신의 질병, 이것을 다 예수님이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고난은 우리의 영혼을 치유하고 우리의 육신을 치유하는 그러한 고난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자유를 얻었어요. 그래서 또한 자유만 얻은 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이 새롭게 됐습니다. 새롭게 되고 새 힘을 얻고 우리 영혼의 참 자유를 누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게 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고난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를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럼 우리 고난주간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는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예수님과 좀 더 깊이 교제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예수님과 좀 더 깊이 교제하고 우리의 모든 죄의 병을 고침받고 새롭게 되고 새 힘을 얻고 아주 귀한 절기로 우리가 생각해서 예수님 앞에 나오는 그러한 고난주간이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우리 영혼이 새롭게 돼서 새 힘을 얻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의 영혼이 강건해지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돌아가는 그런 고침받은 귀한 주간이 이 고난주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나와야 돼요. 그래서 고난주간이 되면은 금식도 많이 합니다. 금식 기도도 하고 또한 철야도 하고 자복하고 회개하면서 회개의 시간을 많이 갖는데, 회개를 많이 해야 또 우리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또 은혜도 받고 하나님 앞에 돌아갈 때에도 우리가 좀 더 빨리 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자복하고 회개하고 또 금식도 하고 철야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그런 시간을 스스로 가져야 됩니다. 우리를 위해 질고를 지시고 슬픔을 당한 그 예수님의 고난을 우리가 값없이 만들면 안 돼요. 그런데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러니까 이 무지한 백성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당하는 이유를 예수님이 하나님께 범죄했고 예수님이 하나님을 떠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죄를 졌기 때문에 예수님이 벌을 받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자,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예요? 목적. 하늘의 영광, 하늘의 상급. 여러분, 진리가 뭡니까? 진리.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잖아요. 이 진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에서 잘 듣고 순종하면 하늘나라에서 큰 자가 되고 하늘나라에 가서 영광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그것을 전하는 것, 하늘나라 가는 그 길과 비결을 알려주는 것이 진리의 말씀인데, 그들은 생각하기를 하늘나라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오늘날 사람은 하늘나라 안 바라보는 겁니다. 자, 이 유대인들은 생각하는 거예요. 그들이 생각했던 메시아관이 있습니다. 메시아관. 그들이 기다렸던 그리스도 메시아는 뭐냐면은, 자, 그들은 로마의 핍박으로부터 지금 해방시켜줄 사람, 그들이 필요했던 거예요. 구별된 나라를 만들어서 이 유대 나라가 다시 한번 전 세계에 정말로 드높은 나라가 되는 보이는 왕국을 세워줄 그러한 그리스도 메시아를 기다렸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서 오셔서 전한 말씀이 뭐예요? 마태복음 5장에 보면은 팔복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팔복. 하늘나라를 예수님께서 증거하는 거예요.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멸시하고 싫어했던 거예요. 그들이 기다렸던 메시아가 아니니까. 그들은 이 땅에서 복받고 이 땅에서 좀 잘 살고 로마의 핍박으로부터 해방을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은 그 운동을 하지 아니하고 하늘나라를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예수님을 자꾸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또 뭐라 했어요? 복음을 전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니까 네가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우리를 로마의 핍박으로부터 한번 구원해 봐라. 이 나라를 다시 한번 건설해 봐라. 자꾸 예수님을 왜곡하고 오해하고 말씀을 바로 보지 못하니까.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리까지 나간 거예요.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의 고난은 인류의 모든 죄, 무죄한 백성들의 죄까지 다 지고 당한 고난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 고난을 절대로 잊으면 안 됩니다. 지금도 전 세계가 이렇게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데 사실 그 근본적인 원천이 뭐예요? 그 죄예요. 범죄했기 때문에, 우리 죄 때문에 사실 그 근본적인 원인이 다 있는 겁니다. 그 죄 때문에 극한 고통도 오고 슬픔과 불행과 비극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런 고난과 슬픔과 불행과 비극을 우리를 위해서 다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류의 모든 죄, 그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신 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그 고난주간을 우리가 지금 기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져야 할 고통과 슬픔과 불행과 비극을 예수님이 다 짊어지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이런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좀 더 깊이 생각하고 감사하고 예수님께 돌아가는 그런 회복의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자, 그리스도의 고난 그 세 번째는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담당하심 5절 6절입니다. 먼저 5절에 보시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자, 먼저 에베소서 2장 1절 볼까요? 에베소서 2장 1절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봉독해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여기서 그는 예수님이에요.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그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자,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살리셨다는 거죠. 자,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다. 그러니까 구원은 인간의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것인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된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것이다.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구원이 커요, 작아요? 구원이라고 하니까 잘 이해를 못하는데 영생. 자, 영생이 큽니까, 작습니까? 영생. 영생을 얻었대요, 지금. 영생을 얻었. 자, 영생을 돈 주고 살 수 있어요? 아니, 권세로 살 수 있어요? 아니면 영생을 세상에 있는 그 무엇을 살 수 있습니까? 그래서 은혜로 주시는 거예요. 도저히 우리 방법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은혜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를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돼요. 예수님께 늘 감사하고 예수님을 좀 더 사랑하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말씀대로 걸어가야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어떤 사람이 참으로 우리를 죽을 자리에서 건져줬다면 우리는 평생 동안 그 사람을, 그 사랑을 우리가 잊지 못할 거예요. 그 고마운 마음을. 그래서 그 사람의 그 모든 말을 우리는 명심하고 지킬 수 있는 겁니다. 자, 예를 들자면 지금 높은 건물에 불이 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한 10층에서 막 불이 났는데 그 밑에서부터 막 불이 막 올라와서 이제 죽는 것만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자기를 살리고 대신 죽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그 은혜가 얼마나 고맙겠어요. 우리는 평생 동안 그 은혜를 생각하고 그 사람 행동 하나하나, 그 사람이 한 그 말 한마디 한마디를 우리는 늘 기억하고 지키려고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무죄한 백성들을 은혜로 살리셨는데 그 중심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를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돼요. 예수님께 늘 감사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고 우리가 믿음을 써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6절에 보니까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지함을 보시고 우리의 어리석음을 보시고 소망 없는 우리를 살리려고 한 가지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는데 그것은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누구에게 담당시키셨어요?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셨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먼저는 우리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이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사람은 누구나 다 죄인입니다. 다 무죄하고 어리석은 죄인이다. 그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아담이 죄인이죠. 아담이 죄인입니다. 노아도 죄인이에요. 당대의 의인, 홍수를 다 쓸어버리는 그 가운데서 건짐받은 노아도 죄인이다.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죄인이다. 성군 다윗은 어때요? 성군 다윗도 죄인이다. 솔로몬 죄인이다. 그리고 신약시대에 넘어와서 12사도 다 죄인이다. 너나 할 것이 다 죄인이다. 죄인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담 이후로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이다. 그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모든 인간에게는 누가 필요하다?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이 이야기를 성경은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우리 모든 인간은 죄인이고 그러므로 우리 모든 인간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예수님을 믿어야 산다. 예수님 믿는 것만이 인간이 살 길이다. 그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한다면 예수님을 믿었으면 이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된다. 그것을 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자녀의 합당한 삶에 대해서 성경은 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는 닮아가야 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합당한 모습을 점점 만들어서 나가야 된다. 그것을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사실 오늘날 많은 많은 회중이 있고 많은 사람이 교회를 다니지만 그 가운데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교회 다닌다고 해서 예수님 믿는 거 다 예수 믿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예수님 믿으라고 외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그것만이 살 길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예수님을 이제 믿었다면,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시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수님을 닮아 나아가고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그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무엇보다도 우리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질고를 지심으로 우리의 죄는 다 사함 받았고 또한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죄 용서를 받았는데 특별히 고난주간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를 향하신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아야 돼요. 예수님께서 날 위해 죽어주셨구나. 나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그것을 우리 속 깊이 깨닫고 다시 한번 생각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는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잠들어 있는 영적 문둥병, 영적 앉은뱅이, 영적 소경, 영적 귀머거리, 이러한 모든 질병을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우리가 치유를 받아야 되고 또한 새 힘을 얻어야 돼요. 새 힘을 얻어서 이제는 아버지께 돌아가서 예수님을 닮아나가는 그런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는 그런 고난주간의 시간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창세전에 저희들을 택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와 영생과 하늘나라를 유업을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이번 한 주는 고난주간입니다. 참으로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정말로 이사야의 예언대로 이 땅에 오셨는데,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멸시를 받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질고를 다 지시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다고 하였사오니, 우리가 그 예수님의 사랑을 늘 깊이 깨닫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에 살면서 하늘나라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예수 믿지 않는 모든 불쌍한 사람들에게 우리 예수님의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의 빛을 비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또한 조흥 정읍교회 이렇게 출타해서 또 성찬식을 인도하시는 주의 사자 목사님, 그곳에서도 하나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영광의 빛을 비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또한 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세상 모든 사람들이 고난을 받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속히 모든 시험도 잘 버티고 잘 인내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러한 선으로, 악을 선으로 갚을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믿음을 쓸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시간도 주님께 의탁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